프랑스 국가대표 축구선수이자 FC 바르셀로나 공격수인 우스망 뎀벨레와 앙투앙 그리즈만이 인종차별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후 공식 사과문을 올렸지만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는다며 아시아권 팬들에게 비난의 눈초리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4일 영국 데일리메일은 뎀벨레가 직접 촬영한 듯한 영상과 함께 두 사람이 동양인 호텔 수리기사들을 조롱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종차별 발언을 한 선수는 뎀벨레와 그리즈만 두 선수입니다. 두 선수는 숙소에 TV를 고치러 방문한 동양인 수리기사 4명에게 후진적 언어, 축구 게임을 하고 싶어서 저 못생긴 얼굴들을 부른 거냐, 이 나라는 기술적으로 진보한 거야 만 거야 등의 발언을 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지난 2019년 여름 FC 바르셀로나가 라쿠텐과의 초청 경기를 통해 일본을 방문했을 당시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영상은 SNS를 통해 빠르게 확산됐고 두 선수를 향한 인종차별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특히 뎀벨레의 경우에는 흑인 인권 운동인 블랙 라이브즈 매터 캠페인까지 지지했음에도 이런 행동을 보였다는 것에 대해 더욱더 큰 비판을 받았습니다. 논란이 거세지자 두 선수는 각자의 SNS를 통해서 사과문을 게재했지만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뎀벨레는 일본에서 일어났던 일이었다라며 하지만 지구상 어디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난 어디서든 같은 표현을 썼을 것이다. 특정 인종을 목표로 하지 않았다고 오히려 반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 종류의 표현을 친구들과 사용한다. 특정 인종과는 관계가 없다며 비디오 속 인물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걸 인정한다. 상처를 받은 분에게는 죄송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리즈만의 사과문에서도 이와 비슷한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즈만은 난 언제나 어떤 종류의 인종차별이라도 반대했다. 지난 며칠 동안 사람들은 내가 아닌 사람으로 만들고 싶어 했다라며 날 향한 비판에 명확하게 반대한다. 일본인들이 불쾌했다면 정말 죄송하다고 억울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일본 현지 네티즌들은 이게 무슨 사과냐? 자신들의 행위를 옹호하고 정당화하고 있는 것 아니냐? 직원이 흑인이나 백인이었더라도 이렇게 했을까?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어 국내 네티즌들은 아시아인 차별하는 거 한두 번이 아니다. 흑인도 아시아인을 차별하는데 매번 왜 우리는 흑인 차별하지 말라고 하는지 모르겠음. 바르셀로나 메인 스폰서가 라쿠텐인데 스폰서랑 프리 투어로 동양인 돈 먹으면서 뒤에선 동양인 차별. 축구 팬이지만 대처하는 것만 봐도 온도 차이 느껴지고 내가 왜 외국인들 공차기에 과몰입을 해야 하는가 현타만 옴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